네. 저기 저 연합회 대회를 앞서서 우리 연습을 하는 건데요.
네.
어, 질서 있게, 예, 예.
응, 맞아.
그리고 즐겁게 잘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우린 그렇게 하겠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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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다 오구동 들어가자고. 진짜 없다고. 그냥 좀 되니까.
또 안 갖, 또 안 갖고 오셨지, 이거?
이따가 쳐, 이따가 쳐. 난 있어. 난 내 것도 있어. 내 거 봐. 옥천 거.
어.
<laughs> 이거 옥천 거. 그 사람이 나도 하나 주더라고.
가져왔는데 안 넣네? 아이고. 일 번. 일 번 치세요.
일 번. 나는 떠는 사람이 아니야.
아이고.
아유, 씨. 아이, 진짜. 아이, 진짜. 삼파.
삼 타. 이 번.
아, 좋다, 좋은 건데. 좋았어. 아이고. 아이고.
삼 타. 투타 나이스. 투타. 사 번.
어디야?
다른 거 먼저 치세요. 응.
내가 먼저 칠게.
투타 나이스.
여섯 명이구나.
오 번.
좋았어, 투타.
투타 나이스.
저기 저 한 종지하고 나하고만.
이 번. 삼 번. 사 번. 오 번. 육 번.
안 들어가지.
아니, 늦게 칠 수도 있지.
삼 타. 이 번.
며느리하고 같이 먹으면 아, 그래요. 안 들어가지, 나를 그렇게 안 들어가요.
맞아, 며느리랑 살기 힘들 텐데.
그럼.
삼 타. 삼 번. <laughs> 뛰는 게 너무 귀여워, 이 언니는. 삼 타.
아,
사 번.
사타 냄새가 안 나나? 하나도 안 나네. 너 왜 떨지?
<laughs>
<laughs>
사, 삼, 사, 오, 삼, 사 되겠는데?
어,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좋을 것 같아요. 아, 딱 때리고 나가잖아, 삼타대로.
아고. 카메라 들이대니까 더 못하네, 어떻게. 삼 타.
<laughs> 때려, 이제.
좋다, 나이스.
어머머.
사람이야.
야, 나가더니.
근데 이게 마이크 사 번. 나이스. 어, 이거 잘 온다. 아유, 너무 세, 너무 세.
빠이빠이. 빠이빠이.
오. 일 번, 일 번 치세요.
자.
좋다, 나이스. 삼 번. 아이고.
맞아, 맞아.
삼 타. 사 번.
야, 저거 봐.
응.
저거.
오 번. 응.
어우, 아니에요. 아주 나오시네.
응. 삼 타.
안 거리가 한데. 아홉 시에. 잘했는데.
오호, 요 기준 봐라.
삼 타. 일 번. 응. 아우, 떡을 많이 먹어. 응. 삼 타.
누가 그랬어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누가?
다시 쳐, 언니, 다시 쳐.
저기 누가 회장님. 아니, 회장님이 어디
좋다, 나이스.
<laughs>
응.
아이고,
삼 타. 원래는 사장님이 사 번이야. 원래는 사장님이 사.
내가, 내가 사 번?
응. 사 번이, 응. 형수 아저씨가, 응. 사 번이고, 장로님이 오 번이고, 형수 아저씨가 육 번이. 네, 응. 네, 네. 치세요. 호린! <laughs> 축하합니다. 응. 응. 축하합니다.
카메라를 댈 걸. 이렇게 홀이 들어가는 거야.
아,
어. 꽁꽁꽁꽁꽁.
어머. 다시 쳐야 돼, 다시 쳐야 돼, 저건 백 퍼센트.
응.
야, 장동지가 김동지 따라오려고? 아슬아슬할 뻔했어. 아슬아슬할 뻔했어요. 맞아, 아까보다 좋은 것 같아, 내가 봐도.
응.
지금이 더 좋아.
응. 이 번.
들어가. 들어가.
아우, 너무 세. 응.
아, 오늘 너무 잘한다, 내가.
오, 옥자 언니 먼저 치세요. 옥자 언니 먼저. 응, 응.
또 맞고 나갔어.
네.
언니 먼저.
응.
사타는 아니야, 삼 타야. 멀어봤자 사타야.
사타. 응.
뭐야?
사타.
투타 하나.
투타 나이스.
아, 이거 사타야?
네.
어, 어디서 또 쳤어?
네.
어.
투타 나이스. 투타 나이스.
얼마나 힘들어. 그러지 말아요. 아유.
투타 나이스.
아니, 우리 동지.
번. 이 번. 먼저 치셔야 될 것 같은데. 또 부딪힐 것 같아. 응. 잠깐만요. 응. 투타 나이스.
다 투타야, 내가 볼 때.
계속 부딪히니까 치시죠.
음.
응. 어, 잘 온다.
좋아서.
잘 오면 뭐래.
아, 통과. 응.
돌아가. 어? 아,
이 번 치세요. 응.
아니, 제가 때리지 말고, 열로 그냥 밀어주지.
투타 나이스.
다 투타 같아.
삼 번. 투타 나이스. 사 번.
너무 걸려서.
응.
아이고, 정중앙이네.
투타 나이스.
정중앙이 또 때릴 것 같은데.
좀 안 때릴 것 같은데.
응.
삼 턴을 잘하는 거야.
얼무이대.
삼 타. 응.
아이고, 아이고. 어, 됐네, 통과네.
투타 나이스. 응.
아우, 통과. 사 번.
이따가 보면 세게 나가잖아. 나봐.
<laughs> 네네.
아, 오면 된다.
응.
오면 된다. 오면 돼. 야. 오면 된다.
육 번.
치세요, 길게. 나는 뭐 맞고 나간 사람이.
투타 나이스.
아, 너무 넘어갔어.
어머, 삼 타. 아깝다. 응.
오늘 심해.
예.
야, 저기서 쫓기니까 급하지.
일 번 하세요, 일 번.
우리가 해야지. 아무튼 얼른 나지? 아니야. 아유, 잘 치는데.
아우, 아깝다. 삼 타.
잘 쳤는데. 좋았어.
삼 타.
자, 아, 삼차로 해 나갈까요? 너무 약해.
삼 타.
글쎄, 아이,
이게 그렇게 돼.
응.
그렇게 되나? 나 먼저?
네네. 사 번이세요, 원래. 응. 아이고, 들어갔다 나가네.
야, 아니, 그거는 다 어디로 들어갔는데 왜 나가지?
삼 타. 응.
삼차라고.
내, 나 칠 때는 요거 두 개 달고 하자고.
맞아, 맞아.
응.
내 거예요.
<laughs>
아이고, 뭐, 희한하다.
응. 어머, 어머, 어머.
아유.
아이고, 이러면 안 되겠네.
아유.
육 번, 육 번.
아, 진짜.
나이스 투타. 아이고, 삼.
이렇게 슬래시 치운데.
나갔어. 일 번. 이 번. 삼 번.
웅지라고 걔도 다 알아. 배신감 있는 사람들은 안 좋아. 아유, 아까 그냥 또 기분이야.
사 번. 투타.
자,
오 번,
난 있었다. 영원한 동지. 약해다.
육 번,
어. 여기까지는 안 나오는. 어.
홀인, 홀인, 홀인. 십일, 십오.
좋다.
네.
일 번.
이십.
감사.
아유, 상처 얘기 좀 해지 마도.
투타 나이스.
좋다.
십, 십오, 십칠.
좋다. 아.
내가 이거 뭐 아주 그냥 시원해. 가자. 쫓아가자.
자, thank you.
다 했어요. 응.
끝난 거야?
네네. 아니, 이제 한 바퀴 더 돌아. 육십오 점. 이 번 한양순 이십삼 점. 삼 번 박옥자 십구 점. 사 번 장왕규 이십이 점. 오 번 박기룡 이십 점. 육 번 박형서 십칠 점.
어, 잘 들어셨네.
네.